네, 안녕하세요. 표상록의 코인 포트폴리오 구독자 여러분, 저는 표상록 대표님 모시고 같이 콘텐츠 만들고 있는 어스 얼라이언스의 임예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나온 이유는 어, 코인 투자학교에서 대표님한테 많은 걸 여쭤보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이렇게 오늘 조금 더 시장에 대한 궁금증을 제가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 여쭤보고 편하게 또 답변 듣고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팔월 지나고 있는데 비트코인이 일단 신고가 찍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역사적 신고가 찍고 내려왔는데 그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네.
고래들의 수익 실현인 건지.
내려와, 내려온 것에 대한 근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 왜 뚫고 못 올라갔을까?
이게 저희가 지금 이제 십이 점 삼만 불이거든요. 이것을 계속해서 뚫으려고 도전을 지금 한 세 번, 네 번 했었는데 아직까지 그 문턱을 넘지 못하고 지금 이제 좀 하락해서 한 십일 점 오만 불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그래서 횡보하는 구간이 십일 점 오만 불, 십이 점 삼만 불인데요. 결국에는 지금은 아직까지 main bull market이 아니다라는 것을 좀 저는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시기에 오히려 아마 개인 투자자, 개인 투자자분들이 좀 많이 좀 이탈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음.
근데 사실 고래들의 입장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좀 이탈이 되어야지, 그렇죠.
음. 소위 말하는 개미털기.
<laughs> 이탈이 되어야지 물량들을 더 싼 가격에 가져올 수 있고, 이제 그런 약간 손바뀜의 과정을 좀 건강하게 진행하고 있다라고 저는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초보자이기 때문에 초보자 관점에서 <laughs> 질문을 드리는 거라 어, 구독자분들께서 양해 좀 해주시고, 아마 또 공부 잘하시는 분들께서는 다 아시는 내용일 수 있지만 비트, 비트 가고 알트 가나요?
네.
알트 가고 비트 가나요?
기본적으로 비트가 가고 알트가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런 비트가 방금 말씀하셨던 십이만 불을 좀 강하게 뚫어주고 나서 알트코인들이 뒤이어서 이제 쫙 올라갈 텐데, 그러면은 비트코인에 갔던 물량들이 수익 실현을 하면서 alt로 가는 건지, 그럼 비트가 가고 alt가 갈 때 비트가 좀 꺾이나요?
네. 비트가 이제 꺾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횡보만 하는 수도 있습니다.
음, 그 와중에 alt가 조금 더 강하게 갈 수 있다.
네.
그 알트 얘기가 나와서 특히 지금 시장에서 리플 굉장히 올해 내내 핫합니다, 정말로.
맞습니다.
예, 특히 우리나라 그 XRP 홀더분들이 전 세계에서 아마 제일 많을 것 같은데 많죠, 실제로.
네, 맞습니다. 거의 한 십칠 퍼센트, 적게는 십칠 퍼센트, 뭐 많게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네.
통계적으로는.
특히 우리나라랑 일본 분들이 되게 좋아하신다라고 들었는데, XRP 같은 경우는 지금 확실히 이더리움하고 솔라나하고는 다른 플레이를 보이고 있고 다른 좀 미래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간단하게 어떻게 다른지만 좀 설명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간단하게 XRP 같은 경우는요, 이제 국제 뭐 송금, 결제 이런 것을 위해서 좀 나온 플랫폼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더리움은 뭐 기본적으로는 그냥 스마트 플랫폼, 이제 smart contract를 통해서 이제 하는 것이고, 이더리움 기반에서 이제 다양한 파생 상품들이 좀 만들어지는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XRP 같은 경우는 그냥 송금 결제에 좀 특화된 그리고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경우는 이 블록체인 기반을 통해서 뭐 새로운 뭐 상품들을 만드는 이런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XRP 같은 경우는 뭐 소송이 잘 해결이 되면서 그 기대감이 더욱더 반영이 되었고 가격적인 상승이 있었다라고 보여지면서 사실 뭐 말씀 주신 것처럼 솔라나 이더리움과는 좀 가격적으로 좀 다른 시기에 이렇게 좀 펌핑이 좀 생겨나는 뭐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alt들 전반적으로 움직이지 않을 때 혼자 리플이 간다든지 그런 경우가 있어서 리플 홀더들 입장에서는 되게 기분 좋은 또 올해 장이었던 것 같은데, 특히 이제 올해 또 중요한 키워드 하나가 스테이블 코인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마켓이 열리는 와중에 리플의 역할은 뭐가 될까요?
네. 네, 사실 리플이라는 게 저희, 저희가 투자하고 있는 가상자산 리플은 엑스알피라는 ticker이고요. 이 엑스알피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가 리플랩스라는 곳입니다.
네.
그래서 리플랩스라는 곳에서 리플레저라는 블랙, 블록체인을 통해서 뭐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엑스알피라는 자산도 있고, 동시에 스테이블 코인 작년에 출시된 알엘유에스디라는 것이 있거든요. 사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성장하면은 알엘유에스디가 많이 활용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뭐 알엘유에스디와 엑스알피와의 직접적인 관계는 좀 없어 보이긴 하지만은, 그래서 이 리플랩스에서의 약간 목표는 이제 알엘유에스디가 커짐에 따라서 그 담보 자산으로 이제 이런 XRP 이런 것을 좀 활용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지 않나라고 좀 해석이 되면서 이렇게 좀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 커지고 알엘유에스디가 마켓 캡이 계속 커지면서 이제 엑스알피에 대한 이런 간접적인 그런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전히 엑스알피는 좀 긍정적으로 보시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사실 XRP 기반의 이제 알엘유에스디 같은 시가총액이 계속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 연초만 하더라도 그 시가총액이 한 이억 달러 전후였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칠억 달러 가까이 되고 있거든요. 그 성장 속도가 되게 매섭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뭐 어느 시점에서 연결되는 그 시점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올해 초에 코인 투자 학교 촬영할 때만 하더라도 이, 그 XRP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았었는데 그때 XRP 명칭도 리플이었던 것 같은데, 그쵸?
리플, 리플이었습니다. 네, 네.
바뀌기 전에. 근데 그때도 사 달러? 그때 말씀하신 가격이 사 달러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어, 말씀 주셨어요.
간단해서 네, 네, 그렇죠. 충분히 간다. 맞습니다. 목표가가. 네,
그리고 그때가 하나 거래액이 이천 원 좀 안 됐었나?
맞습니다.
그랬던 걸로 전 기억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대표님 말씀 듣고 샀어서, 저는 그래서 리플 막 날아갈 때 XRP 명칭 바뀌기 전에 너무너무 늘 매주 뵙는 게 참 감사하고 기뻤습니다. 근데 요런 리플이 대표님께서 암호화폐를 첫 시작하게 된 계기가 또 됐다라고 했는데, 짧게 어떤 계기로 시작하셨는지, 왜 리플이 펀드 매니저였던, 그 또 미래에셋이라는 좋은 곳의 펀드 매니저였던 음.
네, 네.
표상록을 퇴사하게까지 만들었는지.
어떤 사건이 있었나요?
네, 그래서 그, 그 과거로 돌이켜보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거든요. 네, 그때 저는 뭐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펀드 매니저로 근무할 때였고, 그때는 한창 미국 주식을 많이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음.
근데 이제 제가 그 이런 가상자산 시장에 들어오게 된 사유가 말씀 주셨던 리플랩스, 리플을 운영하고 있는 리플랩스라는 회사가 에스이씨로부터 소송을 당한, 저는 그 케이스 때문에, 덕분에죠.
음.
덕분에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요.
근데 그 악재 왜 덕분에가 된 걸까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은 그것을 악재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네.
아마 저희 이천십칠 년, 십팔 년부터 코인 투자하셨던 분들은 뭐 일명 그 삼기의 난이라고 한, 한 <laughs> 법무부 장, 국내 같은 경우는 전 법무부 장관 박상기 장관께서 이제 코인 투-, 투자를 금지하겠다 했을 때처럼 이것은 되게 악재다라고 판단하셨던 분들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그게 오히려 이 에스이씨가 이 가상자산 시장을 제도화하려는 움직임이다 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음.
이제 그래서 아, 이것은 좀 단기적으로 악재이겠지만은 중장기적으로는 이게 호재로 바뀔 것이고, 이것이 미국의 흐름을 보았을 때는 이것을 제도권 편입하고자 하는 움직임이구나. 왜냐하면 이것을 소송을 건다라는 것 자체가 이것은 하나하나씩 규제 측면에서 또는 제도 측면에서 뭔가 법안을 만들고자 하는 움직임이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시작을 했, 했었다.
아, 인정을 아예 안 했으면 소송도 안 했겠네요.
네, 그렇죠.
음.
그런 측면이었습니다.
아, 벌써 저희 유튜브가 얼마 정도 됐죠?
작년 시월 말쯤 시작했으니까 이제 곧 있으면 일 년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아, 곧 일 년이에요. 네. 어떠세요? 요즘은 이제 익숙해지셨죠, 많이?
네, 그렇습니다.
라이브도 그렇고 컨텐츠도 그렇고.
네, 처음엔 되게 어색했었는데 이제 좀 또 많은 또 노하우도 알려주시고 신경도 많이 써주셔가지고 점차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예 아닙니다. 음. 저는 아직도 좀 기억나는 게 저희 채널이 처음 오픈하고 첫 십만 콘텐츠가 나왔을 때 기억나세요?
음, 어, 네.
네.
<laughs>
리플 콘텐츠였죠.
맞습니다. 리플 콘텐츠였죠.
네. 그때가 장, 올해 초였죠? 올해 초였나요?
초, 올해 초 작년 말 사이쯤, 예, 예, 십이월, 일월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그쵸. 그때도 리플이 핫했었네요.
네, 그러네요.
음. 그때가 사 년 만에 신고가 나왔을 때인가요? 아직이었나요, 그때?
네, 약간 거의 깨어갈 때쯤 한 사천 원 넘었다 이럴 때였었습니다.
네. 음, 아무튼 여러 코인들을 많이 다루고 비트코인도 다루고 있지만 또 많은 분들이 리플 사랑해 주시는 것들, 우리나라 분들, 뭐 저도 투자자로서 참 좋아하고 있고, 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음.
대표님 채널 이름이 코인 포트폴리오인 이유가 조금 있으실까요?
네, 있습니다. 사실 뭐 투자하시는 분들 뭐 많이들 계시겠지만은 사실 뭐 비트백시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고, 또는 아, 비, 뭐 무슨 비트야, 기왕 가상자산 투자하는 거 그냥 alt로 다 가야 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네.
크게는. 저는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이제 뭐 자산운용사에 있었던 경험이 있으니까 나름 리스크 관리가 가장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일단 비트코인 위주로 좀 비중을 가져가면서 좀 안정성, 코인에서 무슨 안정성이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안정성을 좀 가져가고 이제 거기서 약간 수익을 난 것을 바탕으로 알트코인으로 뭐 rebalancing을 통해서 저희는 이제 포트폴리오 전략을 펼치면 충분히 안정성과 이런 upside 같이 가져갈 수 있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채널명이 지어졌다.
음. 대표님의 투자 철학이 담긴 채널명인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제 실제로 지금 암호화폐 운용을 하고 계시잖아요. 이제 고객분들의 돈을 같이 운용하고 계신데 운용할 때 가장 꼭 지키는 철칙 같은 게 있으실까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제 리스크 관리를 가장 적극적으로 하자가 이제 주 원칙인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암호화폐 시장이 뭐 다른 뭐 주식 시장이나 부동산 시장보다는 이제 환금성 측면에서는 되게 쉽잖아요. 빨리 현금화할 수도 있고, 그래서 매수 매도도 좀 쉽고, 그래서 사실은 좀 뭐 <clears throat> 감정에 휘말려서 매수 매도를 할 수도 있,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잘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은 이제 너무나도 좀 약간 멘탈이 흔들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저희 자산운용사의 관점에서는 좀 리스크를 관리하고 약간 시장에 살아남는 이제 그것을 좀 가장 최우선적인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사실 리스크 관리가 잘 되면 결국 수익인 거죠.
그렇죠.
잘 시장이 좋고 내 포트가 수익이 좋을 때 리스크 관리를 하는 분들은 적절한 수준에서 늘 익절을 하시고, 또 시장이 안 좋아질 걸 대비해서 또 포트를 분산하거나 현금을 확보하거나 하다 보면은 사실상 시장을 늘 이기는 투자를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되는 게 맞나요?
네. 그렇죠. 이제 근데 어찌 보면은 이제 그뭐 개인 투자자들 간에 이제 투자 성향도 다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누구는 이제 한 종목만 집중 투자해서 이제 upside를 노려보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물론 이제 수익성 측면에서는 만약에 상승하는 장이었다 음. 하면 이게 더 효율적일 수는 있겠죠. 음. 이제 그렇지만 항상 이제 시장이 상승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upside와 이제 downside가 같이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upside를 완전 집중 투자하기보다는 약간은 이제 뭐 그냥 꾸준히 갈 수 있는 어찌 보면 이제 워렌 버핏과 같은 이런 장기 투자 철학으로 지나가는 것이고, 이 항상 시장을 이긴다기보다는 이제 마이너스를 덜 본다.
음.
그리고 이제 시장과 유사한 그리고 그거보다는 약간 높은 수익률을 긴 호흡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래도 표 대표님 제가 옆에서 이렇게 배우면은 어, 정말 투자 너무 <laughs> 잘하셔서 참 부럽다. 유튜브 콘텐츠 보면 정말 많이 알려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
네.
그렇게 하고 싶은 또 비전, 왜 미션, 뭐가 있으셔서 이렇게 유튜브를 하시는 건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아마 그게 이제 저희가 작년 이제 팔월부터 같이 좀 논의를 하다가 시월에 이제 정식적으로 출시를 했고, 아마 그것 기억 좀 되살, 되살려 보면은 좀 많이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저도 이제 투자 시장에서 계속 되게 오래 살아왔죠. 지금 거의 십 년 가까이 살아왔는데, 저도 처음 초기에는 되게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주식이란 무엇이고 이 투자를 할 때 무엇을 봐야 되는지, 이것을 그리고 어디서 봐야 될지도 되게 막막했었고, 그냥 뭐 실제 뭐 초심자의 행운으로 돈을 벌어보기도 했지만은 이제 계속해서 뭐 <clears throat> 더 큰 욕심이 생기잖아요. 돈을 벌다 보면 욕심이 생겨나고, 그때도 뭐 저도 뭐 돌이켜보면 뭐 리딩방도 가입해보고 이런 매수매도 가격을 알려주는 리딩방도 가 들어가 보고, 또는 이제 이 종목은 우리가 띄울 거다 이렇게 해서 세력이 이제 막, 막 하는 작전 리딩방도 들어가 봤는데 처음엔 벌게 해줍니다.
어, 작전 리딩방.
근데 결국에는 얘들이 이제 좀 잘못된 뭐 판단을 내리거나 하면은 결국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게 시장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느꼈던 거는 좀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되고 스스로 실력을 쌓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이더라고요. 코인 시장도 아직 그런 것들이 신사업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체계가 좀 필요하다라고 느꼈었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 제가 이제 과거에 해왔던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런 약간 투자 노하우들을 이제 같이 좀 공유를 하면서 이제 좀 이 건전한 좀 투자 문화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뭐 저희 유튜브라는 채널 플랫폼을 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늘 저희 구독자분들 댓글 보면은 되게 아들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마음 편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댓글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아마 이 피디분들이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되게 전문가 크리에이터분들 성향 따라간다고 또 댓글도 되게 점잖게 다세요.
네. 그래.
꽤 자극적인 콘텐츠가 나가도 굉장히 점잖게 다들 댓글 달아주셔서 그것도 참 감사히 저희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무튼 대표님께서 좋은 의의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또 책을 통해서 또 외부 출연을 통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좀 말씀을 주시고 계신데, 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유튜브만 보고 조금 힘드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 저는 생각을 들어요. 왜냐면 저희 채널만 하더라도 정말 많은 콘텐츠를 빨리 드리려고 노력하지만 그게 일주일 내내가 될 수도 없고, 근데 장은 일주일 내내 심지어 이십사 시간 돌아가기 때문에 아, 조금 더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좀 공간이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고민하다가 이제 제가 표상록 대표님과 함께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음. 네. 음, 맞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게 이름도 참 좋은데요. 표상록 대표님과 함께하는 실전 포트폴리오 멤버십입니다. 앞에서도 계속 말씀 나왔던 것처럼 포트폴리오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포트 짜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정말 달라지는 것처럼 어떤 걸 좀 배울 수 있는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아마 뭐 예성님께서 잘 말씀해 주셨지만은 사실 유튜브로는 좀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유튜브 같은 경우는 저, 제가 올리는 시기에마다 이제 그걸 기다렸다가 이제 보시기 때문에 약간의 그 갭이 좀 발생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번 이런 멤버십 과정을 통해서는 약간 그 시차를 좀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저희가 이제 준비했던 것을 아마 또 여러분들도 보시겠지만은 이제 데일리로 나가는 것들이 있을 예정이고, 또는 위클리, 그리고 또 길게는 이제 먼슬리도 나갈 거고, 좀 더 긴 호흡으로 보았을 때는 이제 뭐 분기별, 그리고 이제 연간별까지도 이제 아마 뭐 저의 생각이나 이런 전망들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은데요.
음,
아마 포트폴리오가 가장 뭐 중요한 이유는요, 이제 저희가 이런 upside도 노릴 수 있지만은 이제 안정성을 가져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사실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사실 살아남지 못하고 이 시장을 떠나버려서 사실 투자에 실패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살아남기 위해서 조금은 이제 본인의 투자 성향 먼저 첫째로 파악을 해야 되고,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좀 무엇을 해야 되고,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질 수, 가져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께 좀 계속 저희가 피드백을 계속 데일리로 드리든 이렇게 할 겁니다. 이제 그렇게 하면서 여러분도 약간 좀 관리를 받는다라는 느낌을 좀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와 동시에 사실 관리만 받으면 사실 의미가 없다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스스로 실력을 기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제가 있을 때 잘 하시다가 만약에 제가 사라진다고 보세요. 근데 그런데 갑자기 오, 나 실력이 없어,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도 얻는 게 없는 거예요.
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달드리고자 하는 것은 처음에는 이제 저의 실력을 계속 이렇게 같이 공유드리면서 투자도 하되, 동시에 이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쌓아갈 수 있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저희가 이제 실전 포트폴리오 멤버십이라고 이제 약간 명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실전 포트폴리오 멤버십이라면은 실전에 적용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제공 주실 건가요?
네, 그럴 예정입니다.
어,
일단 처음에는 아마 쉽지 않으실 테니까 이제 제가 이제 어떤 한 포트폴리오를 꾸려가고 있는지 처음에는 많이 이제 공유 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왜 그렇게 구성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본인의 투자 성향, 뭐 예를 들어 본인은 안정추구형이다, 또는 나는 위험을 더 감수하는 위험 추구형이다, 또는 공격형도, 이제 그렇게 이제 좀 그렇게 좀 구분을 해서 나는 이렇게 하고 있다 이런 것을 좀 보여드리고 이제 근거를 계속 보여드리는 거죠.
네. 어, 어, 공격형도. 음, 네.
이제 그러면 이제 아, 이래서 이렇게 만들어졌구나 라는 것을 이제 역으로 아실 수 있을 테고, 이게 좀 쌓이다 쌓이다 보면 아마 그것이 뭐 투자의 실력으로 좀 체력적으로 쌓여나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포트폴리오는 그러면 예측하기로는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로 이루어, 당연히 이루어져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대략적인 각각의 비중도 조금 말씀을 주시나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뭐 제가 기본적으로는 기본 중립추구형, 그러니까 저희가 시장에 대해서 위험도 감수하지 않고 너무 안정을 감수하지 않는 중립추구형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비중을 이제 약간 안정추구형이라 생각을 하는데 그 비중을 한 칠십 퍼센트 가져갈 예정이고, 나머지는 이제 그것의 밸런스를 좀 조정하면서 하는 건데, 그것은 이제 멤버십 오시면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음, 음, 음. 아, 네. 그러면은 알트코인 중에서도 소위 말하는 밈코인도 있고 조금 시즌에 따라서 시기성 있게 짧게 단타라고 그래야 되나요?
네.
그런 짧은 기간 주목해야 되는 알트코인들도 있는데 그런 조금 투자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코인들도 같이 좀 다루실 예정이세요?
네.
아니면 그런 것들은 좀 배제하고 할 예정이신가요?
네, 일단 결론은 그런 것들도 조금은 다룰 예정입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약간 위험을 추구하시는 분들, 이제 뭐 멤버십이 어떻게 좀 그레이드가 나뉠지 모르겠는데 위험을 추구하시는 분들 대상으로를 위한 서비스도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그런 것까지도 함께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저는 그거를 듣고 싶네요. 저는 좀 더 아직은 돈을 벌고 있으니까 잃어도 좀 버는 데서 <laughs> 할 수 있도록 공격형 기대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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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가격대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걸 다 준비해놓고 구독자분들께 너무 비싼 가격을 받기에도 사실 좋은 멤버십은 아니라고 생각 들어서 하루 천 원의 가격으로 대표님께서 꼭 그렇게 좀 저렴하게 했으면 좋겠다.
네, 맞습니다. 음.
많은 분들 들을 수 있도록. 그래서 하루 천 원의 가격입니다. 한 달에 삼만 원으로 여러분들께서 방금 말씀하셨던 표상록 대표님께서 말-, 그 만드신 실전 포트폴리오, 안정형, 뭐 이게 중립형, 공격형 이런 것들을 어, 따라해 보실 수 있고, 실제로 하반기 장이 많이 기대된다고 많은 전문가들 말씀하시는데 대표님께서도 동일하게 보고 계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음, 연말까지 이제 연결될 좀 강세장에서 진짜 강세장에서 나만 돈 못 벌었어 이러지 말고 우리 구독자분들, 적어도 코인 포트폴리오 구독자분들은 진짜 하루 천 원의 가격으로 이번에 하반기 강세장의 기회를 한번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는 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수업 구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먼저 매일에, 이거 좀 대표님이 힘들 것 같긴 한데 매일 음성 콘텐츠가 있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어떤 걸 좀 주로 말씀 주실 예정인가요?
네, 사실 뭐 저는 기본적으로 일단 중장기 관점 투자자이긴 하지만은 사실 보통의 사람들은 일일비 하거든요.
음.
저 또한 이제 과거에 그랬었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일일비만 하지 말고 거기서 그치지 말고 이것을 분석을 하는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가격이 올랐으면 왜 올랐고 떨어졌으면 왜 떨어졌고, 이제 그것이 앞으로 좀 어떻게 좀 전망이 되는지 이것에 대한 내용들을 좀 살펴볼 예정이고요. 이제 그러한 뭐 매크로적인 이슈뿐만 아니라 이런 crypto 시장에 대한 이슈 또는 이제 on-chain 데이터 이런 것들을 좀 기반으로 다각도로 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음. 음. 그래요. 매일 대표님께서 요약을 해주시고 정리를 하면은 뉴스 막 안 쳐다봐도 돼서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아마 좀.
그리고, 어, 또 주간에 이제 해설 영상, 이제 주간 해설 영상이 나가게 되는데 주간 해설 영상에서는 조금 더 포트폴리오 위주로 말씀을 주실 예정이죠.
음.
전략, 대응 이런 것들.
네, 맞습니다. 아까 뭐 말씀 주셨듯이 뭐 중립 추구형 또는 위험 추구형, 뭐 또는 안정 추구형 이렇게 해서 어떻게 좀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좀 구체적인 내용과 함께 근거들을 좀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음.
보통 일반 자산운용사에서도 뭐 이런 투자자 또는 이제 내부 보고할 때 주간 보고서라는 것을 보고를 합니다.
음. 음.
예, 저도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보, 예, 보고 드리는 마음으로 이제 주간 보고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간 보고서를. 음. 어, 그럼 만약에 좀 이슈가 있거나 뭐 악재나 호재에 따라서 우리 포트폴리오 안에 있는 암호화폐 코인이 편입 편출도 될 수 있나요?
네. 그럴 수도 있죠. 일단은 뭐 제가 뭐 중장기 관점으로 보기는 하지만은 갑작스럽게 뭐 이것이 뭐 상장 폐지가 된다 이런 악재가 나타날 수도 있고, 혹은 너무나 좋은 호재의 코인이 갑자기 좀 들어왔다 이랬을 때에는 저희가 좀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좀 즉각적으로 변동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음. 네. 어, 그리고 월에 한 번씩은 또 시-, 월간에 좀 정리하고, 그러니까 프리뷰와 리뷰를 좀 해주신다고 들었는데 아마 이때는 조금 더 매크로적인 얘기 많이 해주시겠죠?
음. 네. 네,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매크로 이 기간이 월간 단위 같은 경우는 이런 가상자산 시장은 너무나도 빠른 변화이기 때문에 조금은 긴 호흡으로 매크로 관점에서 어떻게 좀 보는지가 되게 좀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뭐 주간, 뭐 일간 데이터 또는 월, 주간 데이터 사이즈 월간으로 보여지지만 조금은 긴 시계열로 좀 다가가서 이제 좀 이것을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앞으로 이번 달은 좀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이런 것 위주로 좀 살펴보도록 하고 하겠습니다.
음. 월간 자료에는 가장 좀 기준이 되는 혹은 데이터의 근간이 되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미국의 정책이 될지, 금리가 될지, 아니면 달러가 될지 어떤 게 조금 좀 더 기준점이 될까요?
네. 네. 네, 가장 큰 것은 일단은 기준금리 전망에 대한 내용들이 많을 것 같고, 매크로적인 이슈.
음,
이제 그래서 기준금리에 대한 전망들은 결국에 이제 지금의 뭐 인플레이션이나 뭐 노동 지표나 이런 각종 경제 지표들을 좀 보는 시간이 있을 것 같고, 동시에 이제 이런 글로벌 엠투, 저희가 이제 글로벌 엠투와 비트코인의 상관관계 되게 좀 큰 관계를 가져가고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글로벌 엠투 같은 것들도 좀 많이 좀 깊이 있게 다뤄보고자 하며, 이제 동시에 이런 가상자산과 관련된 그 정책들, 지금 이제 트럼프 행정부 자체가 되게 친화적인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 덕분에 많이 올랐기도 했고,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타날 텐데, 이것이 이번 달에는 또는 다음 달에는 좀 어떻게 좀 예상이 되는지 이런 부분을 한 번씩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네. 어, 이게 처음 표상록 대표님께서 처음 하시는 이제 멤버십이고 또 여러분들께서도 어, 처음 함께 하시는 것을 제가 감사드리는 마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모든 콘텐츠들 심지어 실전 포트폴리오까지를 하루 천 원인, 어, 한 달 정말 삼만 원이란 가격에 지금 신청하시면, 어, 평생 요 가격으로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어, 평생 할인 혜택가로 드리니까요.
음.
어, 지금 요거 보시는 분들은 저는 다 신청하시면은 정말 연말까지 큰 도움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요즘 이제, 어, 사 차 반감기 지나고 있는데 반감기 패턴이 좀 깨지고 있다.
네. 네.
그러면 윈터가 안 올 수도 있는 건가요?
뭐 이게 폭이 좀 줄어들 수 있고 그 기간이 줄어들 수는 있지만은 저는 그래도 한 번쯤은 이런 시장의 건전한 조성을 위해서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것 또한 저희 멤버십에서 다 잘 한번 다뤄보고 그 근거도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게 시장의 움직임에 사실 암호화폐 시장은 정말 반발만 빨라도 돈을 다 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어, 대표님께서 또 대표님 전문가이시고 또 대표님 팀도 있으시고 이 그 관점에서 전문가 실제로 운영하시는 분은 운영하는 매니저는 어떻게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짜고 시장에 대응을 하고 수익을 내는지 아마 같이 동행하면서 여러분들이 배워가시면은 하반기까지 정말 저는 정말 하루 천 원의 <laughs> 가격이지만 그 이상을 당연히 그 이상을 벌어가실 거라 저는 충분히 생각 들어서 부담 없이 한번 신청해 보시고, 또 아마 대표님께서 깜짝으로 가끔씩은 여러분들 만나러 가거나 여러분들 초청해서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시간도 가질 테니까요.
그렇죠. 네.
한번 신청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네, 그래서 되게 이렇게 저도 처음 준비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되게 설레기도 하고 약간 뭐 그렇기도 한데, 이제 아마 지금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이제 올 하반기 되게 좀 긍정적인 부분이 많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길어지만 내년까지도 되게 기대해 볼 수 있는 장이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지금 이제 저희가 다양한 방- 방면으로 이제 뭐 일간 그리고 이제 위클리 또는 이제 먼슬리 준비를 하고 있는데, 뭐 저는 계속해서 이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여러분 스스로도 이게 투자 체력을 키울 수 있는 이런 근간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좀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주변에도 좀 널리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